안녕하십니까. 예. 날씨가 너무 좋죠? 좀 빠지셨네, 지난주보다. 놀러들 다니시라고 다 학원 안 나오시더라고요. <laughs> 어디로 놀러 다니시나? 꽃 보러 다니시나? 네. <laughs> 자, 유치권 할 차례입니다. 백십삼 페이지죠. 음, 지난주에 이제 소유권에서 이제 공동소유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용익물권 세 가지를 했죠. 어, 용익물권은 뭐 크게 스트레스 받지 말고 보시라 그랬어요. 공동소유에서는 일단 공유가 제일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예. 물건이 지분에 의해서 수인의 소유로 된 때를 공유로 한다. 그 공유자들 사이에 아무런 인적관계가 없다. 아, 그게 공유였죠. 예. 지분 처분의 자유와 공유물 분할의 자유가 있는 게 아주 특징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지분관에선 균등 추정. 지분은 공유물 전부의 효력이 미친다. 그 다음에 지분의 탄력성이라고, 어, 공유자가 상속인 없이 사망하거나 공유지분을 포기하게 되면 국유가 아니라 다른 공유자에게 귀속이 된다. 그 다음에 공유물 사용 수익은 공유물 전부를 사용수익하되 독점하지 말아라. 즉 지분 비율로 사용해라. 공유물 처분 변경은 전원 동의를 받아라. 공유물 관리는 공유자의 지분의 과반수로 결정해라. 단 보존행위는 각자가 할 수 있다. 공유물에 관한 세금 등 부담도 지분 비율로 하되, 에, 공유재정에서 그 뭐 일 년 이상 그 부담 의무를 이행하지 않으면 다른 공유자가 상당한 가액으로 지분을 매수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공유물 분할의 자유가 있다 그랬죠? 분할 금지 특약이라든가 법률 규정에 의하여 분할이 금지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언제든지 분할할 수 있다. 협의 분할이 원칙이다. 협의가 안 되면 재판 분할할 수 있다. 분할하게 되면 장래를 향하여 효력이 생기고 다만 상속재산 분할만큼은 소급효가 있다. 분할된 부분에 하자가 있는 걸 취득한 사람에 대해서 다른 공유자가 지분 비율로 매도인의 담보 책임을 져라. 공유지분에 설정된 저당권은 그 설정자가 취득한 부분에 집중되지 않는다. 이런 것들이 공유에서 기억이 나셔야 됩니다. 합유는 수인이 조합체로서 물건을 소유하는 거죠. 동업계약관계라고 그랬습니다. 지분 차원의 자유가 없고 공유물 분할의 자유가 없다 그랬죠. 아, 합유물, 어, 합유물을 처분 변경할 때도 공유와 마찬가지로 전원 동의가 필요하고요. 다만 보존은 각자가 할 수 있다.
지분은 처분하려면 전원 동의 받아라. 또 합유관계가 존속하는 동안에는 합유물을 분할할 수 없다. 다만 합유가 종료가 되면 분할할 수 있는데 이때 합유가 종료되는 사유 두 개, 조합체 해산과 합유물의 양도가 있었죠. 그리고 합유자가 사망하더라도 그 합유 지분은 상속되지 않는다. 잔존 합유자에게 귀속이 된다. 총유, 비법인 사단, 법인 아닌 사단의 사원이 공동소유하는 걸 총유로 한다. 지분이란 것 자체가 존재하지 않고 따라서 총유물 분할이라는 것도 없다. 총유물 관리 처분은 총회 결의를 거쳐라. 특히 보존행위도 총회를, 총회 결의를 거쳐라. 반면에 총유물 사용수익은 각 사원이 정관기타 규약에 쫓아 사용수익할 수 있다. 총유물에 대한 권리와 의무는 사원 자격을 취득 상실함으로써 취득 상실한다. 그 정도 기억하시면 되죠. 용익물권 지상권 타인 토지에서 공작물, 건물, 공작물, 수목 등을 소유하기 위해 그걸 타인 토지를 사용하는 권리죠. 타인 토지는 일필토지 전부 또는 일부여도 상관없고 경작 목적으로는 안 되고 지상물이 없어도 지상권은 성립하고 지료지급은 지상권의 요소가 아니고 담보 목적의 지상권도 가능하고 취득은 법률행위 법률규정, 그중에서 법률규정, 법정지상권이 있었죠. 삼백오 조, 삼백육십육 조. 삼백오 조 토지와 건물이 있고 소유자가 동일한 상태에서 건물의 전세권이 설정이 되고 토지 소유자가 바뀌었을 때 건물 소유자인 전세권 설정자가 법정지상권을 취득하고 삼백육십육 조 저당권 설정 당시 건물이 있고 소유자가 동일한 상태에서 그 저당권이 실행돼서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달라지게 됐을 때 건물 소유자가 법정지상권을 취득한다 그랬습니다. 지상권의 존속기간 최장은 없고 최단이 있었죠. 지상물의 종류와 구조에 따라서 삼십 년, 십오 년, 오 년. 기간을 정하지 않아도 법에서 기간을 정해줬지요. 존속기간 및 존속기간 기억하셔야 되고, 갱신에서는 갱신의 간접적 강제라고 해서 지상권이 존속기간 만료로 소멸하고 지상물이 현존할 때 갱신 청구하고 거절당하면 지상물 매수를 청구할 수 있다. 지상물 매수 청구는 거절하지 못한다. 지상권의 효력, 타인 토지 사용수익 적극적으로 사용수익해라. 현상유지도 지상권자가 해라. 따라서 지상권자는 필요 이상한 청구권이 없다. 지상권 처분, 담보 제공, 토지 임대할 수 있다. 설정자 동의 필요 없고 금지특약은 무효다.
지료지급 약정이 있다. 등기해야 제삼자에게 대항할 수 있다. 경제사정의 변동이 있을 때 지료 증감 청구할 수 있고 이 년 이상 지료를 연체하면 지상권 소멸을 청구할 수 있는데 특히 토지 소유권 양도 전후에 걸쳐서 이 년 이상 연체했을 때는 양수인에 대한 관계에서 이 년 이상이어야 지상권 소멸을 청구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지상권이 소멸하게 되면 지상권자는 토지를 원상에 회복해서 반환하되, 즉 지상물을 수거하되 설정자가 상당한 가액으로 지상물 매수를 청구하면 지상권자는 정당한 사유 없이는 거절하지 못한다. 그랬죠? 그 지상권 기본 기억나시네요. 특수지상권에 분묘기지권, 구분지상권, 관습법상 법정상권이 있는데 일단은 기본적인 지상권 내용을 먼저 숙지하시고 특수지상권에 그런 게 있다 정도만 생각하시면 된다 그랬습니다. 지역권이 유력하다 그랬죠. 지역권 정도 맞추시면 된다 그랬습니다. 특히 조문 조심하죠. 지역권은 타인 토지로부터 자신 토지의 편익을 제공받는 거죠. 요역지와 승역지가 존재하고 요역지는 일필토지 전부여야 되고 승역지는 일부여도 무방하고 반드시 인접할 필요가 없으며 지역권자는 승역지를 배타적으로 점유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있었죠. 이백구십이 조와 이백구십삼 조, 삼, 오 조 이렇게. 지역권의 수반성, 지역권은 요역지 소유권에 부종하여 이전하며 요역지 소유권 이외의 권리의 목적이 되고 다만 다른 사자가 다른 약정할 수 있다. 이걸 지역권의 수반성 그랬습니다. 부종성, 지역권은 요역지와 분리하여 양도하거나 다른 권리의 목적으로 하지 못한다. 이건 강행 규정이었죠. 공유자 중 일 인이 지역권을 취득하면 다른 공유자도 지역권을 취득하고 다만 공유자 일 인은 자신의 지분에 관해서 지역권을 소멸하게 하지 못한다. 지역권은 지료지급이라든가 존속기간이라든가 갱신과 관련된 규정이 없다. 취득 중에서는 통행지역권의 시효취득, 계속되고 표현된 지역권을 시효취득하게 되는데 특히 통행지역권의 경우에 그 표현을 어떻게 한다 그랬죠? 통로를 개설해라. 그리고 승역지 소유자에게 보상하라. 그게 통행지역권의 시효취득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몇 가지 특징이 있었죠? 효력이 삼백 조 공작물 공동사용이 있었고 이백구십팔 조 약정을 통해서 승역지 소유자가 적극적 의무를 부담하되 이백구십구 조 위기를 통해서 그 의무를 면할 수 있다. 지역권은 물권적 청구권 인정이 되되 반환 청구권 인정되지 않는다. 지역권 소멸 사유 중에서 소멸시효하고 위기, 요거 기억해달라 그랬습니다. 마지막에 전세권이 있었죠. 전세금 지급, 부동산을 용도에 따라 사용 시 나중에 전세금을 우선 변제받는 권리.
객체는 타인 토지 또는 부동산, 일필토지 전부 또는 일부, 일동 건물 전부 또는 일부. 그런데 농경지는 제외. 그죠? 전세금은 반드시 지급하라. 현실적으로 주고받을 필요 없고 기존 채권으로 지급을 갈음할 수 있다. 전세권의 뜻과 특징이죠. 취득은 법률행위를 통한 취득이 대부분이라 했죠. 계약과 전세권 등기와 전세금 지급. 인도는 요건이 아니다 그랬습니다. 존속기한 및 갱신 조문 기억해야 되죠. 최장 십 년 넘지 못한다. 넘으면 단축한다. 건물 전세권은 일 년 미만으로 정했을 때 일 년으로 본다. 기간을 정하지 않으면 각 당사자는 언제든지 전세권 소멸을 통고할 수 있고 육 개월이 경과함으로써 전세권을 소멸한다. 갱신, 약정갱신이 있었고 특히 건물 전세권의 법정갱신. 기간 만료 전 유월부터 일월까지 사이에 전세권 설정자가 아무런 통지를 하지 않으면 기존 전세권과 동일 조건으로 갱신한 것으로 보되 기간은 정함이 없다. 그리고 법률 규정에 한 갱신이니까 등기 필요 없다. 갱신에 따른 변경 등기 없이도 자신의 전세권 주장할 수 있다. 효력과 관련해서는 독특한 게 있었죠. 삼백사 조 타인 소유 토지 위 건물의 전세권이 설정되었을 때 그 전세권은 건물 소유를 목적으로 하는 지상권 또는 임차권에도 미친다. 삼백오 조 법정상권은 아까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은 전세권 양도, 담보 제공, 목적물 임대 전전세 할 수 있다. 설정자 동의 필요 없다. 여기까지는 지상권하고 똑같은데 다른 게 있었죠. 금지특약할 수 있다. 지상권 양도 금지특약은 무효. 전세권 양도 금지특약은 유효. 그죠? 그 다음에 임대 전전세에 대해서는 책임을 가중한다. 불가항력적 손해에 대해서도 책임을 져라. 그걸 전제로 목적물에 대한 임대와 전전세의 자유를 주고 있다. 전세권의 효력이죠. 전세금 증감 청구권이 있는데 증액은 제한된다. 이십분의 일 초과할 수 없고 일 년 내 재증액할 수 없고. 그죠? 전세권이 소멸하면 첫째, 에, 소멸 사유 중에서 어, 소멸 통고에 한 소멸 사유가 있었고 소멸 청구에 한 소멸 사유가 있었죠. 소멸 통고는 아까 기간의 정함이 없는 거고요. 여섯 달 지나야 되는 거고. 소멸 청구는 용도에 따라 사용승인하지 않았을 때 소멸 청구 삼백십일 조가 있었죠. 또 전세권의 목적물의 일부가 불가항력적으로 멸실됐다. 그럼 그 멸실된 부분만큼의 전세권이 소멸한다. 목적물의 멸실, 효과 삼백십칠 조 동시행, 동시행방권 있죠. 설정자의 전세금 반환과 전세권자의 목적물 인도 및 말소 등기에 필요한 서류 교부. 요게 동시행관계.
설정자가 전세금을 반환하지 않으면 전세권자를 목적물로 경매하여 우선 변제 받는다. 이 경매와 관련해서 최선순위 저당권보다 앞서는 전세권이 있을 때 저당권자가 경매를 넣는다 하더라도 전세권을 소멸하지 않고, 또 일부 전세권자는 설령 전세금을 돌려주지 않는다 해서 전체를 경매에 넣을 수는 없다. 마지막으로 전세권자도 목적물에 부착한 자신 소유 부속물을 수거해서 원상에 회복해서 반환해야 될 때 부속물 매수 청구권이 두 개가 있었죠. 설정자의 부속물 매수 청구권과 전세권자의 부속물 매수 청구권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전세권자의 부속물 매수 청구권은 제한이 있었죠. 두 개만 냈죠. 설정자 동의받아 부속한 거하고 설정자로부터 매수한 거하고 그것만 전세권자는 매수 청구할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전세권자도 필비상환 청구는 없다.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이 늘 말씀드리지만 세부적으로 생각이 안 나도 돼요. 그런 게 있었구나 정도를 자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머릿속으로.